피벗테이블 기능을 이용해서 표를 만들기 위해 몇 가지 용어와 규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표 제목이 들어가는 첫 번째 행, 이곳을 필드명이라고 부릅니다. 일반 표에서 열이라고 부르는 세로 이 부분을 필드라고 부릅니다. 가로라고 부르는 행을 레코드라고 부릅니다. 제목이 들어가는 필드명, 그 다음 열을 필드라고 부르고 가로 행을 레코드라고 부릅니다. 이 세 가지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데이터베이스에서 표 안에 빈 열이나 빈 행이 있으면 안 됩니다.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삭제를 해줘야 합니다. 표 안에 데이터가 입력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표에서 필드명은 병합된 두 줄이 아니고 한 줄로 입력이 되어야 합니다. 병합되거나 또는 두 줄로 입력이 되면 안 되고 한 줄로 입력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필드명은 한 줄로 입력이 되어야 합니다. 필드명뿐만이 아니고 일반 데이터가 있는 셀에서도 두 줄이 되면 안 되고 한 줄로 입력이 되어야 합니다. C열에서처럼 한 셀에 두 개의 데이터가 입력이 되면 안 됩니다. 하나의 셀에는 하나의 데이터만 입력이 되어야 됩니다. 출금액 비율처럼 하나의 셀에 하나의 데이터가 입력이 돼야 됩니다. 표 안에 보시면 왼쪽에 팀명이 있고요. 오른쪽에 개인 지급 총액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데이터를 이용해서 팀별 지급 총액을 계산하는 것입니다. 먼저 셀 안에 아무 곳에나 커서를 놓고 메뉴에서 삽입 들어가서 왼쪽에 피벗테이블 클릭합니다. 범위 내에서 클릭하고 대화 상자가 나오면 새 워크시트 설정되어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럼 오른쪽에 피벗테이블 필드가 나타났고요. 왼쪽에 새 워크시트가 나타났습니다. 새 워크시트가 만들어졌죠. 필드에서 부서 지급 총액을 체크합니다. 그럼 왼쪽에 내용이 나타났습니다. 이 내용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죠. 워크시트명을 입력합니다. 팀별 지급 총액, 그리고 행의 높이 키워주고 너비도 키워줍니다. 그런 다음 모두 설정하고 테두리를 이용해서 표를 만듭니다. 표를 만들고 가운데 정렬, 그 다음에 레이블 이름을 팀별로 바꿉니다. 부서명으로 바꿔도 되고요. 그리고 숫자가 있는 곳에는 1000단위 콤마 찍어줍니다. 팀별 지급총액이 계산이 되었습니다. 산출되었죠. 이 상태에서 각 팀별로 따로 보고 싶다면 팀별에 있는 필터 단추를 클릭해서 원하는 팀별 팀명만 체크한 다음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작팀만 확인할 수도 있고요. 다른 팀도 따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10월 거래처별 판매량 표가 있습니다. 날짜별, 거래처별 판매 금액이 있는데요. 합계 금액은 없습니다. 거래처도 하나의 거래처로 계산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거래처별 판매 금액을 차트로 만들려면 삽입에서 일반 차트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2차원 차트 누르면 차트가 만들어지긴 하는데 데이터가 워낙 크다 보니까 한눈에 볼 수 있는 차트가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거래처별 판매 금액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삽입에서 피벗테이블 기능을 사용합니다. 대화 상자가 나오면 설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확인을 눌러주면 됩니다. 새 워크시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설정이 되어 있죠? 확인. 그럼 오른쪽에 피벗테이블 필드가 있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거래처 판매 금액에 체크합니다. 그럼 왼쪽에 표가 만들어졌습니다. 필드 목록을 눌러서 일단 필드를 닫습니다. 닫고 이곳에 거래처라고 입력합니다. 그리고 숫자에는 1000단위 콤마를 찍어줍니다. 홈에 가서 1000단위 콤마 찍어줍니다. 그런 다음 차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표 안에 커서를 놓고 삽입에서 피벗 차트 클릭합니다.
피벗차트, 그리고 여기서 원하는 형태의 차트를 클릭합니다. 미리 보기를 통해서 원하는 차트를 지정하고 확인 누릅니다. 그럼 피벗 차트가 만들어졌습니다. 대각선으로 키웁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요약에 제목을 입력합니다. 10월 거래처별 판매 금액. 오른쪽에 있는 요약은 필요 없으니까 삭제합니다. 오른쪽 눌러서 삭제. 거래처별 판매 금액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스타일을 바꿔보죠. 미리 보기를 통해서 원하는 스타일로 지정합니다. 여러가지 형태가 있으니까요. 차근차근 미리 보기를 통해서 확인한 다음 결정합니다. 이것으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막대의 색깔을 다른 색으로 바꾸고 싶다면 막대에 대고 오른쪽 눌러서 설정을 한 다음 원하는 색으로 지정합니다. 그런데 이 표가 없다면 차트도 다르게 변형이 되겠죠. 그래서 디자인에서 차트 이동을 눌러서 새로운 시트에 차트만 따로 만듭니다. 확인. 그럼 왼쪽 아래 시트가 새로 만들어졌습니다. 표가 있고 새로운 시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차트만 있는 시트. 이름을 바꿉니다. 차트로 바꿔주고 붓을 지정해서 원하는 스타일로 지정해 주면 됩니다. 원하는 스타일로 미리 보기를 통해서 하나하나 본 다음 결정하면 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